정말 반갑습니다. 그동안 잘들 계셨어요? 새해를 맞이한 지 벌써 오늘 칠 일째 우리 공화당 금년 첫 집회를 이 서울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니 기쁘고 감개무량합니다. 금년 한 해는 정말 이 자유 대한민국이 반드시 서고 제대로 된 이 나라가 되느냐, 아니면 혼란 속에 휘말려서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얼음에 처하느냐 하는 갈림길에 놓인 한 해인 것 같습니다. 정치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야 갈등이 아니라 좌우익 대립의 치열한 정치 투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킨 그 이후에 이 정치권들 방향 제대로 잡지도 못하고 지금 정말 국민들을 피곤할 정도로 싸우고 있습니다. 종북 주사파들 완전히 정치권에서 척결을 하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바로 세울 수 있느냐, 그 과정에서 걷잡을 수 없는 탄핵 문제까지 일어나면서 정치적 혼란에 빠지느냐 하는 갈림길에 놓인 해입니다. 경제 역시 지난 세월 동안 국가부채, 개인부채 천정부지 올라갔고 집값이 말도 못하게 올라갔다가 이제 고금리에 의해서 막 추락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건 역시 제대로 수습이 되지 않으면 경제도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안보, 최근에 북한 무인기 사태를 보는 바와 같이 북한은 크고 작은 도발을 이 정권 들어서자마자 계속해서 자행하고 있습니다. 이 크고 작은 도발이 지속되다가 감당할 수 없는 국지 도발에 의한 안보 불안 상태가 조성될 수도 있는 한 해입니다. 무엇보다도 우리 공화당, 우리 공화당을 지금 사법부에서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팔 명의 우리 핵심 당직자들을 실형을 구형해서 지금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. 우리의 이 재판을 슬기롭게 정의롭게 극복을 하고 우리 당이 체제 정비를 해서 내년에 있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원내 진입정당이 돼서 명실공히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수호하는 정당으로 발돋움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하는 이 갈림길에 놓인 한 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 공화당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당 지도부를 결사옹위하고 구하는 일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. 그러면서 정말 우리가 백만 당원, 십만 책임 당원을 기필코 금년 한 해 확보를 해서 우리 당이 원내 진입 정당에 대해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번영 발전시키는 그런 중추적인 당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원년의 해로 삼읍시다, 여러분. 그동안 한결같이 깊은 애정과 사랑으로 우리 공화당을 지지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동안 우리의 일화 같은 투쟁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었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몸이 되셨습니다. 금년 한 해 우리 똘똘 뭉쳐서 당의 위기를 극복하고 당을 확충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도록 합시다.